Well, hello. You've got a lovely style and I should know. I've been riding on of your mama's advice. And if you tell me how you like it, we can go.
안녕하세요 여러분, 리경입니다. 구월이 딱 되고 나니까 가을이 굉장히 다가온 것처럼 느껴지는 것 같아요. 요즘 옷도 그렇고 화장품들도 에프더블유 신상이 엄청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최근에 제가 구매한 신상 화장품들로 같이 makeup 하면서 리뷰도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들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을 것 같은데 바로 헤라 제품들이에요. 센슈얼 파우더 매트 립스틱은 가을 신규 컬러가 나온 거고 또 쿠션이 새로 런칭이 되었잖아요. 에프더블유 시즌에 맞게 약간은 glow한 느낌의 쿠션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 사이즈는 미니 사이즈예요. 투고 형식으로 작게 나왔는데 이게 출시되기 전에 천 개 정도 한정 수량을 팔길래 제가 리뷰를 찍으려고 빠르게 구매를 해서 네, 오늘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작아 보일 수 있습니다. 저는 다크서클만 아주 얇게 커버해준 거고요.
Yeah, in the ocean smells like
처음 베이스를 손등에 발라봤을 때는 굉장히 glow하다라고 느껴졌어요. 제가 최근까지 사용하던 제품들이 거의 다 세미매트 제형이기 때문에 와, 되게 촉촉하다 이런 생각을 받았거든요. 그러면서도 걱정이 되는 게 촉촉한 쿠션이다 보니까 밀착력이라든지 지속력에서 많이 떨어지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퍼프를 보시면 굉장히 기공감이 많이 느껴지는 듬성듬성 구멍이 뽕뽕 뚫려있는 게 눈으로 보일 정도로 공기감이 많이 느껴지는 퍼프예요. 근데 또 피부 위에 올릴 때는 좀 쫀쫀하게 밀착이 되게 퍼프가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용물만 봤을 때는 많이 glow하지만 막상 피부 위에 올리면 내용물 자체가 피부에 쫀쫀하게 달라붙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지금 딱 반절 정도 터치를 해줬는데요. 컬러감 자체가 보시는 것처럼 꽤 화사하고 엄청 자연스러워요. 커버력이 엄청 좋은 편은 아니지만 생각보다 피부에 좀 밀착되는 느낌이 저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나머지 반대쪽도 발라볼게요. 이게 저는 미니 사이즈라 좀 터치를 하는 게 퍼프가 작아서 좀 여러 번 터치를 해줘야 돼요. 저는 glow 쿠션이더라도 너무 번드르르 하면서 광이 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는 타입인데 이건 적당히 피부의 베이스 자체는 밀착이 되고 나중에 위에 광이 착 올라오는 느낌이라서 피부 표현이 예쁘더라고요. 특히 에프더블유 시즌을 생각했을 때는 저는 건조한 피부다 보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제 피부 상태가 지금 엄청 좋은 상태는 아니어서 보시면 이런 뾰루지들은 잘 가려지진 않습니다. 근데 피부를 더 가까이서 보면
Makes me worn out.
Yeah, so makes
그래서 전체적으로 바르고 났을 때 이런 느낌이에요. 저는 일단 컬러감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겉에 차르르 도는 윤기 느낌만 나는 게 오히려 마음에 들었습니다. 엄청난 glow 광을 원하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엄청 glow하지 않은데 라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그러면 약간 물먹은 퍼프 같은 걸 이용해 보시거나 붓으로 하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고, 근데 마스크를 계속 껴야 되는 요즘을 생각했을 때는 오히려 이 정도 광이 저한테는 적당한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헤라의 블랙 파운데이션이랑은 어떻게 다른지 보여드릴게요. 두 가지 다 이십일 엔 원 바닐라 컬러인데 블랙 파운데이션이 훨씬 어두워요. 어둡고 좀 붉고 노랗다고 해야 되나? 채도 자체가 좀 더 강한 것 같고 쿠션 제품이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글로우 래스팅 쿠션이 훨씬 촉촉한 느낌입니다. 처음에 바를 때는 블랙 파운데이션도 굉장히 묽고 촉촉한 느낌이지만 fixing력이 훨씬 빠르고 커버력 자체가 훨씬 좋아요. 블랙 파운데이션은 특유의 쫀쫀한 느낌이 있고 그래서 저는 오늘 물먹은 퍼프로 발라줬더니 훨씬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연출이 됐습니다. 그리고 glow 쿠션 같은 경우는 훨씬 더 투명하고 좀 natural하면서 자연스러운 연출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엄청 좋아하실 것 같은 느낌이에요. 반반 발라서 비교한 걸 보여드리면 블랙 파운데이션 제품은 물먹인 퍼프로 두드려 준 건데도 커버력 자체가 쿠션보다는 훨씬 좋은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동일한 스킨케어를 하고 반반 발라봤는데 블랙 파운데이션 한쪽은 괜찮았는데 쿠션 제품은 살짝 밀리려고 하더라고요. 제품 자체에 촉촉함이 있기 때문에 기초 제품을 살짝 조절을 해가면서 발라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스크나 이런 거에 묻어남을 생각을 한다면 파우더로 살짝은 잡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따로 오늘 외출을 길게 할 계획은 없지만 일단 이걸로 살짝은 잡아줄게요. 만약에 마스크를 끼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었다면 저는 굳이 파우더로 잡아주지 않고 생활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미리 몇 번 사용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무너짐도 괜찮더라고요. 파우더 아주 얇게 해주고 사용을 했는데 피부 위에 애초에 얇게 올라가는 애들이라서 그런지 무너질 때 굉장히 지저분하던가 그런 경계가 많이 보이는 스타일은 아니었어요. 살짝 잡아줘도 나중에 생활하면서 속 안에서 어느 정도 광이 올라오기 때문에 저는 많이 끈적이지 않을 정도로만 아주 얇게 터치해줬습니다. 눈썹이랑 아이 makeup은 빠르게 해볼게요.
I was not when she called me, now she missed me. Huh. Yada, yada, yada. I don't wanna bore you. I wanna bore into your powerful love like God in Corinthians. Yeah. The baby in the manger, the Savior, then I don't know what to call the cradle at all.
The door,
You look so foreign, but here you're so I was drawn by.
아이 makeup은 이렇게 간단하게 해줬고요. 오늘, 오늘 메인인 이 립스틱들을 써보려고 합니다. 사실 가격대가 어느 정도 있잖아요. 근데 색감이 너무 예뻐서 두 가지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엄청 유명한 제품이라 아마 이미 어느 정도 팬층이 확보, 아이고, 확보된 립이 아닐까 싶은데 저는 이 매트 라인은 처음 써보는 거예요. 색감이 너무 예쁘게 나와서 여러 가지 중에 고민을 하다가 이 두 가지를 골랐는데요. 진짜 대박! 적인 것 같아요. 요즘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립이거든요. 저는 사백구십구 번 로즈 스웨이드랑 구십 번 데자뷰 컬러를 골랐습니다. 일단 로즈 스웨이드는 무조건 발색샷 보자마자 제가 one pick으로 뽑아놨던 친구예요. 브라운기가 감도는 딱 가을에 너무 바르고 싶은 색상인데 또 생각보다 엄청 탁하거나 딥해지지가 않더라고요. 일단 제 입술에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요게 로즈 스웨이드를 엄청 얇게 한번 깔아줬을 때의 느낌이에요. 생각보다 엄청 투명하게도 연출이 가능한 스타일이에요. 파우더리하면서 매트한데 주름 사이에도 잘 들어가고 그런 블러 벨벳 틴트들처럼 위에 포슬하게 남는 느낌이 아니라 입술에 착 파우더리하게 달라붙는 스타일이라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제형이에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본통 색이랑 거의 동일하게 발색이 됩니다. 발색샷을 봤을 때 훨씬 더 브라운기가 많이 돌면서 탁해질 수도 있겠다 싶었지만 전혀 그렇지 않고 오히려 로즈 컬러가 살짝 들어가서 적당히 생기도 있고 이렇게 적당히 생기가 있으면서 브라운기를 살짝 가지고 가는 그런 엠엘비비 립일 것 같아요. 이 센슈얼 파우더 매트의 팁이랑도 굉장히 잘 어울려서 입술에 펴바를 때도 좋습니다. 저는 손으로 이렇게 해줬기 때문에 훨씬 얇게 발색이 됐어요. 그리고 저는 요거를 구매를 했더니 그때 사은품으로 귀여운 요 파우치도 같이 왔고 또 샘플이 같이 왔더라고요. 근데 센슈얼 파우더 매트 제가 구매 안 한 두 가지 컬러도 같이 와서 발색을 네 가지를 같이 보여드릴게요. 서울데이즈, 로즈 스웨이드, 클로저, 데자뷰입니다. 서울데이즈는 제 생각보다 훨씬 더 흰기가 많이 도는 핑크빛 베이스로 쓰기 좋은 립일 것 같고요. 그리고 클로저는 딱 정석 레드에서 살짝은 따뜻한 느낌의 레드인데 이거는 원래도 인기가 많았던 컬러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 데자뷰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겨울에는 이렇게 약간 체리빛 도는 버건디 느낌 컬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색감이 너무 예뻐서 이것도 구매를 해봤습니다. 로즈 스웨이드랑 얘랑 같이 해주는 궁합이 너무 예쁜 거예요. 로즈 스웨이드를 조금만 더 딥하게 발라주고 더 올려줄수록 이런 느낌이에요, 로즈 스웨이드는. 그리고 데자뷰.
On me, I taste like whiskey.
데자뷰까지 발라준 모습입니다.
I taste like ashes and black coffee. I was not, and then she caught me, now she missed.
짠! 요게 데자뷰까지 같이 해준 느낌이에요.
Yeah.
데자뷰도 제가 보는 것보다는 발색이 조금 더 맑은 느낌의 체리빛 버건디라고 하기에는 조금 더 맑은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Boy, wanna bore into your powerful love like I live.
그래서 딱 이 두 조합이 너무 예뻐서 여러 가지 중에 고민을 하다가 이 두 가지를 구매하기에 너무 잘한 것 같아요.
Baby,
그래서 로즈 스웨이드를 블러셔로도 살짝 발라볼게요. 이렇게 덜어낸 다음에 이렇게 손에 엄청 소량 묻혀서
warm, still and wet, home is in our roaming, hemoglobin, and it's all
너무 예쁜데요? 저는 립 컬러를 블러셔로 올려주는 걸 너무 좋아하는데 블러셔로 썼을 때도 충분히 예쁜 색감인 것 같아요.
makes
짜잔! 이 립스틱은 처음에 막 엄청 건조한 느낌까지는 저한테는 안 드는데 시간 지날수록 더 매트해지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좀 건성이신 분들은 나중에는 건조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은 제형입니다. 짠! 이렇게 하면 makeup 완성입니다. 글로우 쿠션은 밀착력이라던가 지속력, 무너짐 같은 데서도 저는 생각보다 괜찮았고 피부 표현도 예쁜 정도의 광을 잘 내서 만족스러웠던 제품이에요. 컬러감도 그렇고 또 특히 더 추천하고 싶은 거는 당연히 이 센슈얼 파우더 매트인데요. 특히 저는 로즈 스웨이드 컬러가 뻔하지도 않으면서 가을, 겨울에 진짜 잘 바를 수 있는 컬러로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나를 더 사랑하는 하루 되세요. 안녕!